이것은 제가 대학교 삼 학년 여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날 동아리 친구인 A, B와 함께 이바라키현에 있는 어느 폐가를 탐험하러 갔습니다. 현재는 사람 손도 닿지 않은 폐가가 된 그 집은 예전에는 원만한 가정환경의 사 인 가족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언제부터인가 그 집에는 아무도 살지 않게 되었고 참혹한 사체가 발견되었다 라든가 그 집에서 저주의식이 행해졌다 라는 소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문 때문에 현재 그 집은 심령 스팟으로 바뀌었고 산기슭에 고즈넉하게 자리 잡은 그 폐가는 밤에도 많은 폐가 탐험가들이 무단으로 침범하는 장소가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멤버는 저와 A와 B 전부 세 명. 시간은 심야 시간대인 한 시를 조금 지난 시점. 국도를 빠져나와 포장되지 않은 도로를 덜컹거리며 차로 통과해서 갑니다. 주변은 인기척도 전혀 없는 시골길. 가로등도 거의 없고 있는 가로등들도 들어왔다 나갔다 할 뿐인 굉장히 어두운 곳이어서 무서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 분위기에 압도된 우리들은 어두운 차 안에서 두려움을 없애려고 끝말잇기 같은 게임을 시작했으나 아무래도 분위기가 돌아오지 않은 채 조용히 시간과 거리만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언제쯤이었을까요? 정신을 차려보니 폐가 앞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것은 돌연히 어둠 속에서 쓱 하고 나타나서 기분 나쁜 오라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좋지 않은 소문이 나도 이상하지 않을 폐가. 지금까지 다녔던 여느 심령 스팟과는 분위기부터 달랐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사악이라고 할까요? 이 층짜리 집에 담쟁이 넝쿨이 뒤얽혀 있었는데 그것들은 마치 혈관 같아서 쿵, 쿵 하고 고동을 울리는 생물같이 보였습니다. 그 어둠 속에 나타난 이질적인 생물을 우리들은 그저 아무 말 없이 차 안에서 바라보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몇 분 정도 지났을까요? A가 얘들아! 라고 말하면서 나와 B를 돌아봅니다. 우리는 서둘러 차에서 나와 가져온 손전등을 하나씩 들고 폐가 정면을 향해 섰습니다. 손전등을 켭니다. 정면 현관의 창문은 깨져 있어서 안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창문이 두세 개 정도 있었을까요? 담쟁이 넝쿨로 덮여 있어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집에서 참혹한 시체들이 발견된 건 맞는 것 같다. 소문대로라면 저기 강도에게 쫓긴 부인이 이 층 창문에서 몸을 내밀고 도움을 구하려던 때 식칼에 찔려서 죽었다고 해. 시체가 발견되었을 때 부인은 창문에 상반신을 내놓은 채 머리카락이 축 늘어져 있었고 그 머리카락 사이로 보이는 눈은 시뻘겋게 충혈돼 있었다. 그리고 입을 크게 벌리고 있었다고 하네. 그 여자가 세상에 미련이 많아서 실제로 귀신이 되어 나타나는 경향이 높다. 꼭 그러네. 역시. A가 스마트폰으로 심령 스팟을 소개하는 사이트를 보면서 화면을 스크롤하며 담담히 폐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B는 점점 기분이 나빠져서 야, 그만두자. 살벌하게 무섭다. 라고 말했지만 A는 갑자기 우리를 돌아보더니 우와, 미안, 미안. 내가 너무 흥분했네. <laughs> 라며 스마트폰을 주머니에 넣고서 그럼 슬슬 가볼까? 라며 손전등을 정면 현관으로 비추이며 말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라고 허공에다 말하며 현관을 들어가니 집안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가족들이 쓰던 식탁, 부엌, 거실에는 오래된 티비가 놓여 있고 그 위에는 마네키네코가 놓여 있습니다. 누가 입었던 건지 모를 옷들이 바닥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고 근처에는 전단지와 신문이 젖은 상태로 있었습니다. 방도 몇 개가 있고 어느 것은 닫혀 있었고 어느 방은 열려 있었습니다. 실제로 누군가가 살고 있었을 광경과 그것이 무너져버린 현상을 눈앞에 보게 되니 역시 뭐라 말할 수 없는 기분이 됩니다. 그것과 동시에 누군가의 시선이 힐끔대며 손전등 불빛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둠 속에서 계속해서 우리 쪽을 보고 있는 기척이. 그것은 네 명의 시선.
아무 움직임 없이 그저 우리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분노도 슬픔도 어떤 흥미도 보이지 않는 그런 시선이었습니다. A와 B도 제대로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일까요? 움찔하더니 움직임이 더뎌지고 숨이 가빠집니다. A가 얘들아, 이제 슬슬 문제 이 층 창문 쪽을 조사해보고 돌아가자 라고 말했습니다. 저와 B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슬금슬금 이 층으로. 삐걱이는 마루를 밟으면서 거실을 지나 화장실 옆 계단을 내가 선두로 올라갑니다. 그때였습니다. 계단 위에서 강렬한 시선을 느껴서 그곳으로 손전등을 향했습니다. 빛이 비추이는 곳에서 뭔가가 슥 하고 지나가는 것이 보입니다. 여자일까요? 머리가 길고 흰 옷을 입은 뭔가가 손전등 불빛 속을 지나가는 겁니다. 낡은 옷에 피투성이의 얼굴. 분명히 저를 노려보면서 입을 뻐끔뻐끔거리며 천천히 슥 왼쪽으로 사라져갑니다. 야! 야! 왜 그래? A가 얼어붙어 있는 저에게 말을 겁니다. 정신을 차린 나는 아, 미안. 계단이 잘 안 보여서 라고 하며 분명 잘못 본 거라 생각하고 계단을 올랐습니다. 지금 나머지 둘은 그것을 못 본 것 같았습니다. 계단을 모두 오르니 그곳에는 오른쪽과 왼쪽에 하나씩 방이 있었습니다. 아까 여자가 사라진 쪽은 왼쪽 방. 착각이라고 생각되면서도 저는 왼쪽 방으로 가는 것이 너무 무서워서 오른쪽 방으로 가기로 합니다. A와 B도 제 뒤에 붙어서 꼬치처럼 한 줄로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방문을 열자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한쪽 면이 흰 벽으로 되어 있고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았고 창문도 없었습니다. 뭐에 쓰던 방이었을까요? 아니면 한 번도 쓰지 않았던 방이었을까요?
그런 생각을 하는 중 B가 이 방 뭐냐? 아무것도 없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A가 그럼 창문이 있었다는 방은 왼쪽 방인가? 라고 말합니다. 아까 여자가 사라진 곳은 왼쪽. 결국 왼쪽 방에 뭔가가 있다는 건가? 안 좋은 예감이 들었습니다만 이번에는 A가 선두가 되고 저는 맨 뒤에서 왼쪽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문을 철컥 열고 방으로 들어가는 A, 그 뒤를 B가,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들어갔고 손전등으로 안쪽을 비추었습니다. 그러자 눈앞에 여자가 서 있는 겁니다. 제 눈앞 몇 센티 앞에 저와 비슷한 키의 그 여자는 분노인지 슬픔인지 모를 표정으로 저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아까와 같은 리듬으로 입을 뻐끔거리며 제 눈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람이란 게 너무 놀라면 목소리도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목소리가 아예 나오질 않는 겁니다. 괜찮아? 야! A와 B의 목소리에 반응이 불가능한 채 숨이 가빠지고 눈앞이 빙글빙글 돌더니 깜깜해지면서 저는 그 자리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정신을 차린 저는 차 안에 있었습니다. B의 차 안이었습니다. 비포장도로를 달리고 있는지 차 안은 덜컹덜컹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어, 깼냐? 어휴, 놀랐다고. 심령스팟 정보를 읽고 있었는데 갑자기 눈이 뒤집히더니 입을 뻐끔거리면서 너 기절했어. 라고 A가 말했습니다. 병원에 가려고 차 돌리려던 참이었는데 다행이네. 괜찮아 보여서. B가 말합니다. 창밖을 내다보니 본 적이 있는 길이었습니다. 가로등이 드문드문 서 있고 정면으로는 산이 보입니다. 어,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라니? 아니, 오늘 그 폐가에 가기로 했었잖아. 뭐? 아니, 아까 갔던 거 아니었어? 거기서 내가 쓰러져서. 뭔 소리래. 지금 처음 가는 건데. 네가 제일 좋아했었잖아. 뭐, 뭐야? 도착했어. 우와, 살벌하네. 내다보니 아까 왔었던 폐가가 눈앞에 있었습니다.